네. 早くシャワー行け。
早く料理して。
私はお前のディナー作るんだ。何食べたい？メニュー何がいいよ？
ね、メニュー考えてたんじゃない。
メニュー。아? 아, 오늘의 메뉴는 何がいいか。卵野菜スペシャル。わかった？
うん、昨日野菜
卵野菜スペシャルを作ります。
なんでいつも作ります。
作ります。作ります。 아까 삶은 달걀을 까줍니다. 우씨. 달걀이 타마고야? 타마고가 달걀이야?
卵が何？
달걀?
달걀?
달걀.
달걀.
짜잔. 제가 매끼 아이 밥을 차려주고 있습니다. 세상에 이런 남편이 또 있을까요? 달걀 위에 채소를 소스에다 해서 이쁘게 할 예정입니다. 네기 또 피망. 네, 이렇게 재료를 준비를 하고 구워주겠습니다. 이렇게 피망을 구워주겠습니다. 계란이 아주 이쁘죠? 마늘도 그리고 설탕 조금, 소이소스, 마요네즈, 저도 해본 적은 없지만 무슨 맛인지 상상도 안 되지만 일단은 해보겠습니다. 쿨소스. 우후. 이렇게 썬 파를 넣어줍니다. 여기에 식초, 우와, 식초를 잘 섞어줍니다.
終わり。
이렇게 피망과 마늘을 구웠는데요.
ピーマンと卵とご飯だけ。
ちょっと待ってくれ。
パスタするか。ビビン麺もあるけど。
私が料理するのになんでパスタ。 살짝 기름을 넣어주고 이러면 소스가 더 맛있어지겠죠? 이렇게 소스를 이니오이 하고 여기다가 뿌려주겠습니다. 짜자잔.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계란 야사이, 타마고 야사이 料理です。美味しいかは知らんけど私がしました。 그리고 고항을 준비합니다. ちょっと待ってくれ。 두 번째 요리는 밥입니다. 밥을 아주 맛있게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아이가 이따가 설거지 할 거니까 여기다 두고 밥을 방금 생각난 아이디어인데 이거를 아까 볶은 여기다가 넣어주겠습니다. 기름이 너무 많은데 기름을 살짝 덜고 맛있는 마늘 기름에 밥을 볶아주겠습니다. 물을 넣고 소금을 살짝, 간장을 살짝, 참기름을 오, 오, 우와.
요리의 마무리는 깨. 맛있는 밥 완성. 美味しそうですよね。 짜잔.
どうやったらこんなに汚くキッチン使えるんだ。
짜잔.
いただきます。
マルコのレストランにいらっしゃいませ。いや、美味しそう。
卵ありすぎだろ。うんうん。
美味しい？
うん。
本当？ご飯は
美味しい。
美味しい？本当？
うん。
なんで美味しい？美味しいわけないけど。
なんで？
卵1個ください。美味しいね。
うん。
すごーい。私シャッキリしてる。